혈연으로 맺어진 가족 중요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 영적인 가족, 하나님의 가족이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영적인 가족, 이 하나님의 가족은 더 비교할 수 없이 소중한 가족이다. 아, 목사님만 그렇게 동의하지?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 제 가족이 더 소중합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저도 그랬어요. 우리 함께 드리는 이 믿음의 공동체가 소중할까? 제 가족이 소중할까? 아니, 하나님, 그걸 어떻게 저에게 물으십니까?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잖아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알잖아요. 내 가족이 소중하지요. 아, 이 성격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고 취향도 다르고 믿음의 모습도 다르고 헤어스타일도 다르고 사는 집도 다르고, 하나님, 그냥 예배당에서 볼 때에 기쁜 얼굴로 서로 대하는 것만도 이거 대단한 거 아닙니까? 주님은 아니다. 내가 속한 지금 육신의 가족은 일시적인 가족이지만 왜 교회 공동체가 더 중요하냐면 이 영적인 가족, 하늘 가족, 하나님 아버지의 가족은 영원한 가족이기 때문이다. 정말 머리를 한 대 세게 얻어맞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좌우 교인을 보세요. 아주 친하게는 지내죠. 밥도 사주지요. 커피도 나눠 먹지요. 그런 정말 이분이 나의 육신의 가족보다 더 소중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영적인 가족은 어떤 가족이냐? 영적 혈연 공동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함께 받고 함께 나눈 사이입니다. 다음 주에 우리가 성찬 예식을 집례할 예정인데요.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받아서 우리가 한 형제요 자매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성찬 성례전은 하나의 의식 행사로 전락해버린 것이 아닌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한 아버지라고 부른다고 하면 우리는 분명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요 자매일지인데, 그렇다면 나는 나보다 연소한 사람을 향해서 형 노릇을 했는가? 나보다 연배가 높은 분을 향해서 형님 대접을 했는가? 이거 따져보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누가 뭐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함께 나눈 사이입니다. 주님의 살을 함께 먹은 사이. 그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사람의 피는, 사람의 가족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소홀히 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정말 소중하고 소중하지만 일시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가족은 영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중요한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방법은 의외로 어렵지 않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그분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입니다.